팽이 돌리는 자돌이 이게 1탄이랑 지금 이거 돌아가는 팽이판을 만들었는데요. 1탄이랑 3탄이랑 그 말이 끊겨서 잠깐 만든 4탄이 전부 다 이게 날라갔어요. 이게 영상 업로드를 실패했어요. 동영상을 삭제했는데 다시 하기 그래가지고 그냥 얘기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초영이야 자도 일단 첫 번째에선 그냥 돌아가는 거 설명만 해주고요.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건 뭐 그닥 중요한 건 아니죠. 아무튼 이런 식으로 초행이와 허당이와 다양한 팽이를 이용해서 배틀을 해서 처음에 초행이가, 아니, 허당이가 몇 점까지 떴었죠?
그 3점까지.
3점까지 따다가 갑자기 초행이님이 3점을 따라잡고 마지막에 이게 역전을 하기까지 합니다.
2점에서 나가 1점 얻고, 그 다음에 또 1점 얻고, 그 다음에 내가 역전.
여기서 2점 초행이님이, 아니, 허당이님이 먼저 얻고, 그 다음, 아니, 1점 허당이님이 얻고, 그 다음에 초양이님이 1점 얻고, 그 다음에 허당이님이 1점, 그 다음에 허당이 또 1점, 그렇게 현재 스코어가 3대 1이 된대요.
허당이.
과거 스코어라고 해야 하나? 하여튼 근데, 여기서 초행이님이 1점, 2점을 따가지고 동점을 만들죠. 3대 3으로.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 판을 진행하는데 거기서 한 끗 차이였나?
한 끗 차이. 맞아.
한 끗 차이로 초행이님이 승리하죠. 이거 대역전이라고 볼 수 있죠.
그랬죠?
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배틀 끝내고 설명을 하는데요.
아니, 진짜 짜증. 진짜 짜증나네.
이 영상이 진짜 끊긴 거 죄송하기도 하지만 저 지금 오늘 너무 짜증나요. 하, 진짜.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 아무튼 여기까지였고요.
야.
진짜 죄송합니다. 3탄, 1탄, 3탄, 그리고 설명 잠깐 하는 4탄까지 못 끊겨버렸네요. 네, 오늘 영상 총 여기까지고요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모두에게 즐거움과 웃음을 선물해드리죠. 그럼 이만 안녕.